자기야 잘 지내지? 나는 잘 못 지내. 그때가 참 그립네.
아하, 이거 좀 하지 마세요. 예? 왜 그러는 거야? 저 새끼 저거 차단 좀 박어. 이번에 청산 맞고 새 출발하자. 청산 맞고 새 출발하기엔 너무 아프지. 이것도 며칠 전에 44,000달러 손절해가지고 큰 손해를 받고 지금도 마이너스 11만 달러 손해를 보고 있고, 한마디로 잣된 상황이다. 억이 청산인데 뭔 새 출발이냐. 예, 좆됐어요 지금. 1억에서 1억 5천 날라가는 상황인데. 아, 그만 올라가. 아, 진짜 이거 청산 되겠는데? 잠시만요. 마이너스 2억까지는 좀 버티기 힘들 것 같은데 나와야 되나? 아, 근데 또 전세계적으로다가 차트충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페이크를 너무 많이 주죠. 지금도 보시면은 약간 요런 박스권 횡보를 할 것이다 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, 근데 여기서 박스권 상단 뚫어주고 이 추세선도 위쪽으로 뚫어주면서 상방이다 치구둥이 해서 롱 간 사람들은 청산시키고 다시 올라가죠. 이지랄 해버리니까 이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어. 아, 또 올라간다. 이거 어떡하지? 반만 손절하는 거 어떤가요? 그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, 아, 모르건데 이거 이 정도 악재로는 사람들이 팔지도 않고 숏도 안 친다는 얘긴데 어느 정도 악재가 나와야 악재라고 할 건가? 진짜 요새는 뭐 1년 넘게 계속 악재만 나오고 있죠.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적응을 한 거지. 웬만한 악재로는 그냥 뭐 씨발 신경도 안 쓰면서 팔지도 않는 그런 분위기가 형성이 되고 있단 말이죠. 좆됐어요. 배우님은 저점 잡아 홀딩이 맞는 것 같네요. 단타성은 하지 마세요. 안 맞는 듯. 아, 내가 보기에도 이게 그런 것 같아요. 뭐 업비트든 비트겟이든 해가지고 저점 잡아서 롱으로 그냥 쓱 수익 매매하고 몇 달 버티고 요런 거는 수익이 많이 나던 때가 많았는데, 스위칭하고 뭐 짧게 팔고 이러면은 잠깐 그냥 먹고 마이너스 볼 때가 많았어. 한 달 전쯤 마이너스 44,000달러 손절 때려맞고 지금도 11만 달러 손해보고 있고, 이전에는 계속 먹다가 뭐 이것도 버티면은 플러스 10만 달러가 될지도 몰라서 하는 순간까지는 그게 손익도 아니다. 그냥 뭐 저점만 잡고 존버가 나는 맞는 것 같다. 탈랑아, 너는 진짜 진성 일매충인가 보다. 탈랑 달큰 이게 뭔 뜻인지 모르겠지만은 후사는 부배영, 말할 때마다 노무현, 이기이기, 차트보다 네 채팅이 더 어질어질하다. 배우야, 시드가 왜 이렇게 줄었냐? 시드는 안 줄었어요. 업비트에 많이 넣어놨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게 1억 4천이 마이너스인데 이거 제외하고 1억 3천이 더 있는 거죠. 총 2억 7천이 있는 거죠. 비트겟 시드에. 비트코인 평단가는 여기고, 어우, 얘 이더리움 평단가가 요 정도면 고점이라 생각했는데 이틀 연속으로 이게 13%가 올라갈 호재가 있어? 이클 평단가 여기. 아, 마음에 안 들어. 너무 높아. 매틱 평단가는 내 거랑 비슷하고, 문제는 이더리움하고 이클이네. 배우야, 이더 100배롱 보면서 위안 삼아라. 1달러 넣어서 78달러 먹은 거 이거 8만원 딴 거 보고 위안을 삼으라고? 위안이 참 잘도 됐네. 그냥 씨부레 이거 롱을 물량을 크게 들어가서 존버를 하면 5900%를 처먹는 건데 우선 부귀영화를 쳐누리겠다고 이걸 숏을 잡아서 1억 4천을 쳐일고 있냐고. 어이가 없네. 아, 그냥 하던 대로 저점 잡아서 롱이나 쳐먹을 것이지. 이래서 쇼충이 쇼충이 하는구만. 숏 잡기는 타이밍이 너무 힘들어. 이런 아나무인했던 내 과거를 반성하게 되는구만. 1달러 정찰병 보낸 거 평단가 얼마죠? 와, 평단가 봐. 미쳤다. 내 업비트보단 별로지만 그래도 요 정도면 잘 들어갔네.
어? 타쳐봐! 나 왜 이걸 못 봤지? 방송하던 도중에 떡상한 거잖아. 언제 이렇게 떡상했어? 청산됐다고? 아닌데? 버티고 있는 것 같은데? 이거를 또 버티네. 추매 마렵네 이거. 아, 존나 소액만 추매할까? 상단가 높이게? 이럴 때가 아니야. 이거 추매되면은 나 좆대 인생. 아, 취소해. 다 체결되면 나 바로 청산될 수도 있어. 46달러에 해놓은 거 하나만 남겨놓고 살짝 낮춰. 213 이클? 213 천만원이야? 마이너스 1억 4천 대나 마이너스 1억 5천 대나 똑같잖아. 상단이나 조금 수정을 보자. 물타자. 1000달러 들어가 있구나 이거. 딱 1억 3천 정도 들어가 있네. 500달러만 들어가자. 레버리지 50배로 받고 대충 한 요 정도에서 요 정도까지 오면 체결되게끔. 레버리지가 높아서 이 정도 추매 물탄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물량 들어가는 겁니다. 더 여기서 들어가면은 청산이 더 가까워지기 때문에 상단가가 여기 있는데 고작 요만큼 올라갔다고 1억 4천이 날라갔어. 이론적으로 요 정도만 올라가면은 마이너스 3억 되면서 청산이 된다는 뜻인데, 뭐 이클이 잡코인이라서 변수긴 하지만, 아 근데 버틸만 할 것 같은데. 왜냐면 이게 추세선이 중간에 껴있기 때문에 나는 경제 상황도 이게 숏이 맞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, 아 이게 하방이 진작에 나왔어야 되는데 안 나오네. 아 이거 역시 내가 알고 있는 게 다가 아니었네. 나는 역시 한다 개미일 뿐이었어. 상황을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맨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비트겟 제 총 시드가 2억 7천이죠. 근데 지금 1억 4천 정도 마이너스를 때려맞고 있고 남은 시드가 1억 3천입니다. 1억 3천이 마이너스가 더 나면은 2억 7천만 원이 청산이 되는 거죠, 전체. 이거는 승부 봐야죠 사실상. 그래서 뭐 개 같다 싶으면은 3천만 원 더 넣어서 3억 채워도 되고, 이걸 과연 Jungbaewoo는 살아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